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은 크로아티아 스쿼드 모음입니다. 우선 월드컵 스쿼드를 볼 거고요. 그 다음 기타 크로아티아 스쿼드를 볼 거예요. 크로아티아 명단은 이렇습니다. 공격수인 레비치와 우측 풀백인 브로샬리코는 없어요. 명단을 바탕으로 삼백억 스쿼드를 만들면 이렇습니다. 그르비치는 소크가 있지만 키가 가장 커서 그냥 써주시는 게 좋을 듯 해요. 우측에 모드리치는 느리지만 중거리와 크로스용으로 써주시면 좋겠고요. 사백억으로 올리면 이렇습니다. 수비를 보강시켰어요. 그바르디올은 에스피엘 시즌이 강뚝이 있어서 더 좋아요. 돈이 여유가 있으시면 에스피엘 시즌 골라주시면 됩니다. 수미에 수치치를 넣었는데 이십이 토츠 브로조비치 오카를 제가 썼었거든요. 근데 이게 양발인데 뭔가 양발이 아닌 느낌이 있어요. 팻빅이 개인적으로 많이 체감되고 슈팅도 좋은 게 아니고 탈압박도 잘 안 됐어요. 솔직히 좀 별로였거든요. 차라리 수치치 쓰는 게 더 좋을 듯 해요. 공격할 때 왼발 감아차기 활용하셔도 좋고요. 예전에 라이프치히 단일할 때 쓸 때도 괜찮았었어요. 단점은 약발이 삼이에요. 오백억으로 스쿼드를 만들면 코바치치 시즌 올리면서 이렇게 만들 수 있고요. 육백억은 이런 느낌으로 스쿼드를 만들 수 있어요. 업 코바치치 금카와 모드리치의 시즌을 바꾸면서 스쿼드를 만들었어요. 팔백억으로 스쿼드를 만들면 이 정도로 만들 수 있고요. 페리시치를 롤 시즌 육 화로 바꾸었고 오르샤를 월드컵 시즌 칠 카를 넣었어요. 구백억으로 스쿼드를 만들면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. 아까도 말했지만 돈이 있으면 그바르디올 에스피엘 시즌으로 쓰시는 거고 없으면은 그냥 이거 쓰시는 거고요. 이런 흐름으로 선수를 바꿔주시면 좋을 듯 해요. 만약에 번외로 크로아티아 스쿼드를 삼백억으로 만들면 이렇게 만들 수 있고요. 톱의 슈케르 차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금액대를 올려서 천오백억으로 만들면 이런 식으로 만들 수 있어요. 마르크 로그가 약발이 삼이지만 빠르고 스탯이 준수하게 잘 나왔어요. 공격 시 슛을 한다면 대각 뒷슛 위주로 해주시고요. 천오백억 스쿼드는 앞에 스쿼드랑 많이 유사하고요. 만약에 월드컵 시즌 페리시치를 넣는다면 어, 이런 식으로 천육백억 스쿼드를 만들 수 있어요. 삼천억으로 금액대를 올려봤는데요. 슈케르를 빼고 모드리치를 넣었어요. 급여랑 금액이 비슷하니까 이건 선호하시는 대로 수정하시면 됩니다. 아무튼 삼천억으로는 이 정도로 만들 수 있고요. 여기서부터는 이제 갈라지는데 수미에 여기 마르크 로그 대신 파샬리치 고강을 쓰면은 괜찮아요. 근데 파샬리치 고강이 비싸가지고 여기 영상에서는 우선 제외하고 만들었어요.
만약에 오천억으로 스쿼드를 만든다면 이렇게 스쿼드를 만들 수 있어요. 지금 오르샤 십 카가 서버에 존재하거든요. 최근에 거래도 됐고요. 그걸 구했을 때 만들 수 있는 스쿼드예요. 아니면 그냥 이런 식으로 월드컵 오르샤 금카를 넣어서 스쿼드를 만들 수 있어요. 아무튼 이건 어떤 느낌으로 스쿼드를 만들면 되는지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네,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예요. 월드컵 경기를 보면서 크로아티아가 브라질 잡을 것 같았는데 진짜 잡았네요. 승부 예측 맞았어요. 역배 너무 좋네요. 아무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